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을 대변하는 yestv뉴스 첫 소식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가 분업적 협력 생태계 조성을 위한 대중소기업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간담회에는 삼성전자와 현대자동차, 엘지디스플레이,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네 곳의 대기업과 소재 부품 장비 분야 중소기업 열 곳이 참석해 소재 부품 장비 국산화를 위한 대중소기업 간 분업적 협력 생태계 조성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박영선 장관은 모두 발언에서 이번 사태를 우리 경제의 체질을 개선하는 기회로 삼아야 하며 특정 국가에 의존하면 언제든 이런 사태가 재현될 수 있는 만큼 전략적 핵심 품목의 국산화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정부가 이번 사태를 우리 경제의 체질을 개선하는 기회로 한번 바꿔보자. 아, 그리고 일본을 비롯한 특정 국가에 의존하는 방식으로는 이번과 같은 사태가 언제든지 재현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다시는 우리가 이런 어떤, 어, 순간적으로 위험에 빠지는 이런 상황을, 어, 만들지 말자. 어, 그래서 전략적 핵심 품목의 국산화가 필요하다. 아, 이렇게 생각하고, 어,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한자리에 모여서, 어, 우리가 대중소, 어, 분업적 협력 관계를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 그리고, 어, 대중소 상생협의회를 어떻게 운영하고 꾸려가면 가장 좋을 것인가. 어, 이런 두 가지의 그 어젠다를 집중적으로 좀 의견 수렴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참석한 기업들은 소재 부품 장비의 국산화 필요성에 적극 공감하며 이를 위해 국가 주도의 핵심 소재 부품 장비 국산화 개발 로드맵 수립 등을 요청했습니다.